충청북도 AI 방역대책본부는 AI 발생 방지를 위해 총력 방역체계를 가동했습니다. 충청북도는 관계부서들이 참여하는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운영하고 가금 밀집 지역의 거점 소독시설을 24개소로 확대 운영합니다. 오리 농가에 대해서는 휴지기제를 113농가로 확대했으며 소규모 오리류 사육 농가에 대해서는 도예비비를 활용해 수매 도태 사업을 병행합니다. 또 도내 반입되는 오리 운반 차량은 진천, 북진천, 대소IC 3개소로 제한해 관리합니다. 단양소방서는 4일 개청식을 열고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개청식은 이시종 지사, 엄재창 도의회 부의장, 이태훈 단양부군수, 조선희 단양군의회 의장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단양소방서는 소방공무원 100명과 26대의 소방차량이 배치돼 단양군 일원의 화재 예방 업무 등 소방활동을 벌이게 됩니다. 이번 단양소방서 개청으로 도내 11개 시군의 소방서가 모두 설치돼 도민의 안전을 책임지게 됩니다. KTX 오송역 연간 이용객이 처음으로 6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지난 2010년 11월 개통한 KTX 오송역은 2015년 호남 고속철도 개통으로 400만 명을 돌파했고 수서발 고속철도가 개통한 지난해 500만 명을 넘어선 데 이어 올해 이용객이 더 늘어 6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오송역의 600만 명 돌파는 전국 44개 고속철도역 가운데 9번째입니다. 충청북도는 겨울철 농업재해 종합대책을 수립해 추진합니다. 충청북도는 겨울철 농업재해 대책 상황실을 설치하고 내년 3월 15일까지 운영하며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률 제고를 위한 대책을 중점적으로 추진할 방침입니다. 또 기상특보 발령 시 농업인과 유관기관에 문자를 발송해 재해를 예방하고 피해 발생 시 신속한 응급조치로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상황관리에 철저를 기할 계획입니다. 충청북도 관계자는 농작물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사전 예방 노력과 피해 보상을 위한 농작물 재해보험에 적극 가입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충북 테크노파크가 2016 기관경영 실적평가에서 전국 18개 테크노파크 가운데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번 경영실적평가는 기관관리와 주요 사업, 종합성과 등 3개 분야 14개 지표에 걸쳐 실시됐고 기관의 전문성을 인정해 최대한 자율성을 보장한 게 전국 1위의 토대가 됐다는 분석입니다. 충북선거관리위원회는 아름다운 선거 기고 모음집을 발간했습니다. 이번에 발간된 모음집에는 2012년부터 최근까지 지역 일간지 등에 게재한 112건의 기고문이 실렸습니다. 또 유권자가 공감할 수 있는 다양한 주제의 선거 정보도 담겼습니다. 옥천군이 대청호 주변 토지 매수 범위 축소 등 금강수계법 완화를 위한 국민청원에 돌입했습니다. 옥천군은 이른바 착한 규제라는 미명하에 불합리하고 불공정한 환경 규제가 지속돼 왔다며 옥천 지역 규제 면적 비율인 83.8%와 같은 8,380명이 서명한 국민청원서를 오는 22일 환경부에 제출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학창시절 충주에 살았던 집의 이름을 반기문 옛집으로 고쳐 부르기로 했습니다. 충주시는 지난 2012년 무학시장 안에 있던 반 전 총장의 옛집의 소유권을 확보해 복원 작업을 거쳐 반선재로 명명했지만 일반인의 이해가 어렵다는 여론이 있어 변경했습니다.